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이 우리가 읽어볼 이 말씀, 본문의 말씀인데, 이 말씀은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매일의 삶 가운데 어떻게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잠깐 인사하겠습니다. 날마다 새로워집시다. 여러분들은 동안이라는 말을, 어려 보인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마 몇몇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고 또 별로 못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많이 들어본 사람이건 아니면 적게 들어본 사람이건 누구나 어려 보인다라고 하고 또 동안이라고 말하면 기분 좋아지는 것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물론 젊어 보인다는 말에 기뻐하고 좋아하면 그것 자체가 이미 나이가 든 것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어려 보인다라고 말하고 동안이라고 말하면 기분 좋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어려 보이고 싶어 합니다. 좀 더 어려 보이고 싶게 만들고 싶기 때문에 우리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또 선크림도 잘 바르고 또 화장품도 바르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문제는 우리가 아무리 그렇게 노력을 해도, 그렇게 운동도 하고 화장품을 아무리 열심히 바른다고 해도 우리는 다시는 젊은 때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 하루도 돌아갈 수가 없어요. 단 1초도 우리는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의 나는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어린 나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늙어갈 것이고 날마다 점점 약해질 것이고 죽음 앞에서는 아무런 저항도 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루하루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되거나 문득 거울을 보았는데 그 거울에 비친 나의 모습, 나의 늙어버린, 어느샌가 늙어버린 그 모습을 바라보면 정말 세월이 무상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마음이 울적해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말씀은 우리가 그렇게 나이가 들어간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의 말씀인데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여기에서 겉사람이 낡아지지만 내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라는 말의 의미는 이 우리의 육신은 점점 늙어갈지언정 우리의 내면은 매일매일 새롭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말씀을 자칫하면 잘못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지금까지 계속 이 바울이 로마서와 같은 곳에서 보면 계속 바울이 끊임없이 대조하고 있는 개념이 있는데, 이 옛 자아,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나의 모습과 내가 예수님을 믿은 후에 변화된 나의 모습을 바울은 굉장히 지금까지 많이 대조시켜 왔고 비교를 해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읽을 때에도 이 겉사람이라는 것이 내 옛날의 자아이고 이 새 속사람이라는 것은 나의 새 사람 된 그 모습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말씀을 그렇게 이해를 하게 되면 이 말씀이 마치 내가 주님을 만나기 전에 그 허랑방탕했던 모습들은 점점 희미해져서 없어져 가지만 나의 거듭난 이후에 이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런 비교가 아닙니다. 옛날의 나의 모습과 지금의 나의 모습을 대조시키고 있는 것이 아니라 겉사람과 속사람 모두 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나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을 살아가는 나의 모습에는 두 가지 모습이 있대요. 두 가지 모습이 있는데 하나는 남들에게 보여주는, 남들에게 시각적으로 나타나는 나의 그 육체와 같은 겉모습이라고 말한다면, 또 다른 나의 모습은 내 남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내 내면의 모습, 그러니까 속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갑자기 바울은 지금까지 옛날의 나와 지금의 나, 앞으로의 나를 이렇게 비교해 왔는데 왜 갑자기 바울은 여기에서 이 겉사람과 속사람을 비교하고 있을까요? 이 말씀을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울이 어떤 맥락에서 이 말씀을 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인데, 이 고린도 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썼던 편지입니다. 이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바울이 고린도에서 머물면서 오랫동안 머물면서 거기서 사역을 했고 그 사역의 결과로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의 특징이 있었는데, 이 고린도 지역 자체가 이방 땅이었고 로마 그리스 문화가 굉장히 발달했었기 때문에 그 문화는 굉장히 겉으로 드러나는 그 외면의 탁월함과 그 능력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고 있던 문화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도요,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는지로 그 사람을 평가했던 것이 아니라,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그 사람이 얼마나 그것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얼마나 웅변술이 뛰어난지, 그 사람의 외모가 얼마나 대단한지가 그 사람을 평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육체를 굉장히 굉장히 탁월하게 여겼고 그것을 찬양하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지금도 로마 그리스 시대를 돌아보면 이 조각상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이 젊은 육체를 조각해 놓은 조각상이 지금도 많이 남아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고린도 지역에 이 젊음을 찬양하고 외적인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문화가 그 고린도 교회 안에도 들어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문화적 영향은 이 바울에 대한 사도권 논쟁에 있어서 이 바울이 사도의 자격이 있냐 없냐의 문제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굉장히 오랫동안 그 고린도 교회를 위하여 헌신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고린도 교회 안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과연 바울에게 사도의 권위가 있느냐, 그것에 대한 의심을 품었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원래 사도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그 제자들을 가리켜서 우리가 사도라고 얘기를 했는데, 비록 바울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살아계실 때 바울이 따라다니던 제자가 아닌데 바울에게 이 사도라는 그 권위를 줄 수가 있느냐라고 그렇게 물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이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공격을 했던 사람들의 논리가 무엇이었냐면, 바울을 봐라. 바울 너무나 볼품없지 않냐. 바울 이미 나이도 많이 들었고 힘도 없고 그 말도 별로 뛰어난 것 같지 않아 보이는데 어떻게 저 사람이 하나님의 사도라고 말할 수 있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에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들의 말이라고 할 때 그들의 말이라는 거는 바울의 사도권을 공격하던 사람들의 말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했냐면 바울의 편지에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들도 바울의 신학이나 바울의 사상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을, 그것이 얼마나 탁월한지에 대해서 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들이 공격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바울은 몸도 약하고 그의 언변도 탁월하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그의 일을 맡기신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정말 훌륭한 사람이어야지 어떻게 이렇게 늙고 병들어서 연약한 그 바울이 하나님의 사도가 될 수 있냐고 그렇게 반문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분통이 터지지 않으셨겠습니까? 내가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러분들을 무시해도 되는 존재인 것처럼 그렇게 누가 비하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에 여러분들이 바울이었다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아마 보통은 오기로라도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증명하려고 했을 겁니다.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큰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귀하게 쓰고 계시는지 그것을 드러내려고 할 것이고 그것을 설명하려고 애썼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그들에게 했던 말이 오늘 본문의 말씀 고린도후서 4장을 시작하면서 했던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5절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이 누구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은 주시래요. 예수님은 주님이시고요, 우리의 주인 되시는 분이시고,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너희들의 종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오늘 예수 우리 왕이여 이 예배드리기 전에 찬양했는데 그때 우리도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그것이 바울이 다 그를 공격했던, 바울에게는 사도권이 없습니다라고 얘기했던 그 사람에 대해서 응답했던 것이 나는 그저 종일 뿐입니다 라는 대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4장 10절에 이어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나는 질그릇이래요. 바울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질그릇이에요. 나는 질그릇 뿐이고 내 안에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보배가 되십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질그릇이란 건 뭘 얘기하냐면요, 연약하고 아무 가치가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정결법에 따라서 이 부정한 것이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거나 그 음식을 담거나 그리고 어떤 부정한 사람의 손이 닿거나 할 때 이 부정한 것이 그 그릇에 닿게 되면 그 그릇은 반드시 깨트려서 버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언제든지 깨서 버릴 수 있는 값싼 그 질그릇 사용하는 것을 즐겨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질그릇이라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이 보배를 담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물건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질그릇은 언제든지 깨트려 버릴 수 있는, 언제든지 버릴 수 있는 그런 값싼 것처럼 아무 무가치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이 포도주를 담을 때에는 반드시 질그릇에 담아야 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그 금으로 된 그릇이나 은으로 된 그릇이 있다고 해도 그곳에 이 포도주를 넣으면 이 금속은 포도주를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포도주는 질그릇에 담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질그릇에 담았던 또 다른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등불입니다. 이 기름을 넣고 심지를 꼽아 놓을 수 있는 것은 이 금속으로 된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질그릇이라는 그릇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이 질그릇이라는 것은 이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값어치가 없는 것이면서도 동시에 그 안에 정말로 귀한 것을 담아 놓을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마치 예레미야 18장에서 하셨던 말씀처럼 그 토기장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어떤 그릇은 귀하게 쓰기 위해 만드시고 어떤 그릇은 그냥 버릴 그런 그릇으로 만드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의 능력을 나타내시기 위해서는 그 얼마든지 질그릇조차도 귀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그 질그릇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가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이 질그릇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있대요. 이 질그릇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있는데 또한 동시에 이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는 죽어가고 늙어가는 병든 몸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충분히 귀한 것이 될 수 있고, 우리의 삶 가운데는 얼마든지 내 안에 있는 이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의 죽음조차도, 곧 죽음을 맞이하게 될 이 늙어가고 있는 우리의 육체조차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드러나는 그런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낙심하지 않는다. 나는 실망하지 않는다라고 말했던 것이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의 오늘 본문 말씀인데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그러니까 바울은요, 자기가 늙었다는 걸 인정합니다. 자기가 늙어가고 있고 내가 병들어가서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나는 실망하지 않는다, 나는 낙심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뒤에 바울이 고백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약한 그때에 내가 또한 강함이라 라고 그렇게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겉사람은 연약해요. 내 겉사람은 하루하루 내가 늙어가고 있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있는 그 보물, 내 안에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는 불변하셔서, 변하지 않으셔서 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강해질 수 있고, 나의 속사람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새롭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속사람은요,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그 영접했던 그 순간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교회에서 처음으로 세례를 받았던 그 장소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매일 새롭게 갱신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학적으로는 칭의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칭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단번에 영원히 우리에게 주신, 우리를 의롭다 칭하셨다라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 칭의를 강조하기 때문에 너무나 강조한 나머지 마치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한순간에 그냥 다 받고 끝나버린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꾸준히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믿음은 날마다 새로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 의롭다 칭하신 것은 그 단번에 이미 영원히 이루어진 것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매일의 삶 가운데 아침에 일어나면 말씀을 읽고 찬양을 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 성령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만나고 그럼으로써 나의 존재가 매일매일 새롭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51편 10절의 말씀에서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많은 사람들이 이 창조라는 것이 창세기에서 일어난, 그 창세기 1장에서 일어나고 다시는 일어나지 않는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하나님의 우리의 지탱하심은 매일매일 우리 마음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은 다시 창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육신은 태어났을 때부터 하루하루 매일매일 늙어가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새롭게 창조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4장 18절에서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러니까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는 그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본대요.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봅니다. 여기에서 주목하다라고 그렇게 써놨는데, 이 주목하다라는 말은 영어 성경을 보면 look at이라고 돼 있어요. 무엇인가를 뚫어지게 보다. 그리고 한자로 보면은 주목할 때 이 목자는 눈 목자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목하다라는 말의 기본적인 의미는 어떤 대상을 보는 데에 있습니다. 그런데 헬라어로 보면 이 헬라어는 주목하다라는 이 단어를 이 σκοπέω라는 단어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 σκοπέω라는 단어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냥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σκοπέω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대상을 명확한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바라볼 때 이 σκοπέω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겉으로는 늙어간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고 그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마치 우리가 활을 쏘기 전에 그 과녁을 뚫어져라 보는 것처럼 그렇게 스코페오 하면서 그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눈은요, 얼마나 연약한지 모릅니다. 저도 어디에서 들은 말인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의 눈을 가리는 건요, 손가락 두 개면 충분하답니다. 이 손가락 두 개면요, 우리의 육신의 눈은 금방 가려지고 앞을 볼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육신으로 무엇인가를 보려고 하면, 정말 필요한 것을 보려고 하면 그것은 너무나 쉽게 좌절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육신의 눈은 오히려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는 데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육신의 눈은 겉으로 보이는 것만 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성 친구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보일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내가 하는 행동들이 어떻게 비춰질지 그런 것들에 신경을 쓰다 보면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것들을 바라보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젊으면 젊을수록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내가 어떻게 보여지는지가 더 중요하게 여겨지기 때문에 젊음이라는 것은 도리어 우리가 영혼에 대해서 묵상하기를 방해하는 요소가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서 공부하고 일하다가 나이 들어서 죽게 되도록 그렇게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겉으로 보여지는 그러한 것들을 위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기 위해 창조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겉모습은 낡아질지라도, 우리의 겉모습은 늙어갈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며 그 영원한 것들을 바라봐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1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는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요, 모든 인생은요 때에 따라 아름다운 시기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 그 아름다운 시기라는 것은 정해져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 찬란했던 그 젊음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영원을 사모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영원을 사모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우리가 영원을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오늘은 아무 필요가 없다, 오늘을 외면하며 무기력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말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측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나이 들어버린 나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우리는 감히 측량할 수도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오늘날의 세상은 지나치게 젊음을 찬양합니다. 지나치게 젊음을 찬양한 나머지 아주 너무나 쉽게 그렇게 늙음을 비하해버리고 또 무시해버리고는 합니다. 나이가 들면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나이가 들면 이제 아무 가치가 없는 그런 질그릇이 되어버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질그릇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면 귀한 보배를 담기에는 그보다 적합한 그릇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 그릇의 가치는 그 겉으로 어떻게 보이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육신이 늙어가는 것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어가는 것이고 늙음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겉으로 늙어가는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이, 우리의 마음이 늙어가는 것을 우리는 부끄러워해야만 합니다. 갈렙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갈렙은 육신이 늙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사람의 새로움과 또 열정을 잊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85세에도 소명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위해 끊임없이 달려갔던 사람입니다. 왜 그럴 수 있었냐면 갈렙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그 고백했던 그 갈렙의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 연약한 질그릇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귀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육체적으로 늙어가며 쇠약해지고 있던 그 바울이 했던 고백처럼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롭게 되리라고 고백하시는 새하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월의 흐름 앞에 우리가 낙심할 때가 있지만 성령으로 날마다 회복시켜 주시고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